안녕하세요. NYONGSSAEM의 영화같은 일상의 용쌤입니다. 어, 제가 촬영 현장을 나가면서 항상 조명을 세팅할 때 늘 가지고 다녔던 조명이 있습니다. 바로 지윤에서 나온 Molus B 이백 조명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Molus B 이백 기능과 성능, 그리고 사용 후기까지, 또 아쉬운 점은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Molus B 이백의 출력은 이백 와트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많은 촬영 현장에서 두루 사용했던, 어, 출력이 아닌가 싶어요. 어떠한 촬영 현장에서든지 조명이 필요하다면 꼭 이백 와트 조명은 챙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촬영 현장에서 이 Molus B 이백을 사용해 봤습니다. 무게가 일 점 사 킬로그램밖에 안 돼서 대체로 가벼운 편에 속하고요. 이천칠백 케이에서 육천오백 케이까지 켈빈 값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씨알아이 등급 구십육 점으로 꽤 높은 편에 속합니다. 일 미터 거리 기준 reflector를 제거하면은 팔천삼백칠십 룩스, 그리고 reflector를 장착하게 되면은 삼만 구천구백 룩스로 대체로 높은 광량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요즘 대부분의 조명에는 모두 포함되어 있는, 어, 특수 조명 효과 무려 열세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백 와트에 대한 저의 생각은 대체로 어떤 환경이든지 잘 사용할 수가 있는 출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ZHIYUN B 이백 이 조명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하면은 전원 어댑터가 일체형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조명을 뭔가 어딘가에 투입해서 설치하고 할 때 이런 전원 어댑터도 끼고 뭐 이렇게 조명이랑 연결하고 했던 부분이 사실 별거 아니지만 은근히 시간도 잡아먹고 귀찮았던 부분인데, Molus B 이백 같은 경우 전원 어댑터가 조명에 그냥 내장돼 있어서 바로 케이블 선만 꽂으면은 세팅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지 않나 싶습니다. 제 개인 취향으로 여러 가지 조명들을 사용해 보면서 좀 불편하다고 느꼈던 게 바로 단계가 있는 조정이었거든요. 특히 조명의 이 머리 각도를 조절할 때 이게 단계가 있어서 제가 완벽히 원하는 부분으로 비추지 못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 이제 Molus B 이백 같은 경우 무단 조절입니다. 버튼 같은 경우도 무단이어서 디테일하게 정말 일 퍼센트 단위로 조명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명 헤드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이 레버도 무단으로 돼 있어서 정말 원하는 각도에 멈춰서 잠금을 할 수가 있었던 게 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전원 어댑터가 일체형이기 때문에 어 약간 불편하다고 느꼈을 법한 게 바로 이 조명에서 모든 걸 컨트롤해야 했던 거였는데, 당연하게도 이 ZHIYUN Molus B 이백 조명도 앱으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ZHIYUN Vega 앱이라는 어플을 설치한 다음에 그걸 통해서 연결하고 조절하면은 핸드폰으로 뭐 광량을 조절하고 특수 조명 촬영할 때 필요한 거를 사용한다든지 앱으로 대부분 해결이 가능했습니다. 자, 그리고 Molus B 이백의 또 가장 큰 특징이 있다면 외형을 보면은 막 쿨러가 여기저기 달려있어요. <laughs> 쿨러가 정말 많이 달려있는데 그 이야기는 뭐다? 냉각 시스템이 굉장히 잘 구축되어 있다. 그만큼 발열을 잘 잡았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만약에 풀광량으로 지속적으로 장기간 촬영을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조명입니다. 그래서 그간의 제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면 어, 단편 영화에도 투입했었고, 그리고 제가 나가는 상업 촬영 현장에서도 투입을 했었고, 개인적으로 이제 유튜브 채널 운영할 때도 유튜브 조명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조명과 전원 어댑터가 일체형이어서 기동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기동성을 좀 요구하는 그런 촬영 현장인데 조명을 투입해야 된다. 저는 이제 무조건 이 Molus B 이백을 투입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팬소음이 작은 편입니다. 근데 정말 협소한 장소라든지 그리고 조용한 곳에서 촬영해야 하는 특수 촬영 현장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다소 팬소음이 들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비 이백의 목적은 장기간 촬영 그리고 강력한 냉각 시스템을 이용한 발열을 잡는 데 있기 때문에 정말 협소한 장소나 뭐 조용한 특수 촬영 현장에서는 좀 잘 안 맞는 조명이다. 장기간 이백 와트 정도의 출력을 사용하는 조명 환경에서는 이 Molus B 이백 조명이 가장 최고의 조명이 아닌가 싶어요. 작고 가볍고 그리고 기동성 좋고 전원 어댑터 연결돼 있어서 뭐 편리하고 열세 가지의 특수 조명 촬영이 가능하다는 거, 장점이 정말 많은 조명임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점 있습니다. <laughs> 또 좀 오래 사용해보면서 느꼈던 아쉬운 점이라 하면 가방이 없어요. <laughs> 지윤에서 출시한 지 이백 그리고 Molus 백 같은 경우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조명인데 장점이라고 느끼지 못했던 거지만 가방이 다 있거든요. 근데 Molus B 이백 조명은 가방이 없어요. 왜, 왜 안 만들었지? 이 가방을 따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따로 만약에 출시하면은 구매할 의향 충분히 있습니다. 가방의 부재가 너무 아쉬웠다.
조명을 좀 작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조명 디스플레이가 좀 작은 감이 없잖아 있어요. 핸드폰을 사용하지 않는 환경에서는 조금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조명을 작고 기동성 있게 제작을 했다면 조금 아쉽다고 느꼈던 게 바로 V마운트 배터리를 장착할 수 없다는 거. 만약에 B 시리즈에 V마운트까지 장착할 수 있다? 이건 제가 보기엔 game over입니다. 냉각 시스템 정말 잘 갖춰져 있겠다? 또 야외에서도 쉽게 쓸 수 있겠다? 이러면은 아마 저라면은 정말 자주 쓸 수 있는 그런 조명이 아닌가 싶어요. 더 활용도가 높아지겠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작고 가볍고 그리고 전원 어댑터가 내장되어 있어서 케이블 하나만 꽂으면 설치가 끝난다는 거, 그리고 이백 와트라는 준수한 광량을 가지고 있다는 거, 기동성 좋고 디자인 예쁘고 장기간 풀광량으로 조명을 세팅해서 촬영해야 하는 현장이 많은 분, 이런 분들에게 가장 적합하고 권해드리는 조명입니다. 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